지금 업무 중인데 나가서 좀 얘기할까요? 저는 행정지원과에서 친절을 담당하고 있는 이지연 주무관입니다. 그런 멘트는 안 하기로 했잖아요. <laughs> 어, 저도 칭찬해 주시면 저도 문화상품권 만 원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칭찬받은 직원은 그 다음 칭찬하는 직원을 선정해서 그 다음 호가 선정이 됩니다. 한 달에 두 번씩 이 주 간격으로 두 명이 선정이 됩니다.
The 칭찬 goes to 최란희.
지역보건과의 최란희 주무관님입니다. 네, 아침 여덟 시도 안 됐는데 어, 최란희 주무관님께서 안내데스크로 손소독제를 닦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을 보고 감사한 마음을 느껴서 칭찬하게 되었습니다. 최란희 주무관님께 전해주세요.
사무장님 안녕하세요. 음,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충분히 그럴 만한 자격이 있으시고요. 이번에 동대문구 칭찬 릴레이 일 호로 선정되셔서 너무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지금 보건소 뒤편에서 아마 근무하고 계실 거예요.
보건소 감염병 관리팀에서 접촉자 관리와 선별진료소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죄송한 마음도 있습니다. 저희 감염병 모든 직원들이 굉장히 고생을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월 초부터 지금 현재까지 계속해서 힘든 업무를 하면서 밤새면서 또 고생을 하고 있는데 어, 그분들이 받아야 될 칭찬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고군분투하고 계시는 보건소 그리고 지역보건과 과장님 이하 모든 직원들에게 힘내라고 화이팅 하고 싶습니다. 화이팅! 을 추천합니다.